안녕하세요. 자, 음, 이번 시간에 장면의 여러 가지 종류에 대해서 좀 알아보려고 했었는데, 어, 아무래도 전 시간에 했던 그 네컷 만화들이 아깝기도 하고, 그래서 아주 간단하게라도 이제 칼라까지 완성을 하고, 어, 다음 단계로 가는 게 필요하다고 판단이 돼서, 음, 기존에 계획했던 과정하고 약간 뭐 달라지긴 하겠지만 어차피 뭐 뒤에 가서 할 거라 가지고 요거를 칼라 작업을 한번 음, 해보고, 어, 다음에 이런 <clears throat> 장면의 여러 종류에 대해서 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이게 재밌을 거야. 자, 일단 여러분이 이제 네컷 만화를 어느 정도 이제 그리셨다고 생각을 하고, 어, 뭐 선생님이 내준 어떤 과제를 통해서 해도 되고, 여러분이 했던 걸로, 여러분이 생각한 걸로 하셔도 되고요. 그 만화를 음 약간은 이제 수채화가 가능한 종이에 옮기셔야 되는데요. 음, 샤프나 연필을 통해서 약하게 이제 그리신 후에 요렇게 이제 켄트지라고 하는, 여러분 뭐 스케치북에 막 켄트지로 이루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 정도로 크기는 이제 요렇게 에이포 정도 크기 요렇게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음. 그렇게 이제 옮기신 후에 요거는 이제 네임펜이라고 하는데, 제가 이제 선생님들한테 말씀 좀 드렸어요. 또 요렇게 생겨 먹은, 예, 아시겠죠? <clears throat> 그런 음, 일종의 이제 마카 같은 느낌의 펜인데 물에 번지지 않는 펜이죠. 그래서 일종의 이제 여러분 말로는 이제 선따기, 어, 그쵸? 어, 우리 이제 만화가들 말로는 이제 펜터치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이제 그런 거를 <clears throat> 하시게 되면은 어떤 이제 대략 어떻게 된 요런 정도의 어, 결과물을 얻으시게 돼요. 음, 대사는 그냥 좀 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얇은 볼펜으로 쓰셔도 무방합니다. 자, 그러면은 이렇게 준비가 되는데요. 자, 그리고 나서는 여러분이 이제 초등학교 때 쓰셨던 수채도구, 어? 있죠. 그 붓하고 물통하고 뭐 그런 물 조절을 할 수 있는 그 두루마리 휴지를 한 세네 번 정도 감으셔가지고 옆에 어, 좀 준비를 하셔야겠어요. 예, 잠시 요거를 정지하시고 어, 준비를 좀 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정지! 음, 다시 어, 여러분 이제 해갖고 왔다고 치고, 자, 그래서 좀 귀찮아도 뭐 나중에 어, 멋진 거를 만드실 수 있기 때문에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가려, 가져오셨다고 치고, 자, 물감이라는 게 사실 그냥 뭐, 어, 색, 음, 빨강, 파랑, 노랑, 초록 뭐 이런 색 자체의 종류만 있는 게 아니라 그 나름의 <clears throat> 물감 이름들이 좀 있어요. 음.
뭐 노란색만 하더라도 뭐 permanent yellow, 뭐 permanent yellow light, 뭐 레몬 옐로우, 뭐 이런 식으로, 뭐 레드도 뭐 permanent red, vermilion, 뭐 rose madder, permanent rose, 뭐 아무튼 뭐 이런 식의 그런 영어 이름들이 좀 있겠죠. 음. 당연히 이제 이 물감 그 튜브의 바깥에 이제 쓰여져 있는 경우가 많은데, 여러분이 이제 뭐 가지고 계신 초등학교 때 쓰셨던 것들이나 이런 것들은 이제 아예 그냥 팔레트에 짜져서 나온 경우도 있을 거예요. 네, 뭐 별로 상관이 없어요. 어, 지금 뭐 당장 우리가 이걸 가지고 뭐 시험 봐야 되는 건 아니기 때문에, 음, 그래서 <clears throat> 나중에 이제 그런 물감 이름들이 다 있다. 음, 요런 것들은 정교하게 조금씩 어떻게 섞어 쓰느냐, 요런 것들은 좀, 어, 그런 거를 생각하실 수도 있다. 요런 거는 뭐 생각을 해 보실 수가 있다는 거죠. 자, 뭐, 아는 게 뭐 나쁜 건 아니잖아. 어, 뭐 귀찮아서 그렇지 뭐. 또 아는 만큼 우리가, 음, 할 수 있는 뭔가 그 세상의 크기가 그만큼 조금씩 넓어지는 거니까 여러분도 한번 나중에 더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가지셨을 법한 한 이십 개 정도의, 음, 색 이름을 표시한 이거를 이제 색상환, 어, 환이라는 건 이제 동그라미 요렇게 생긴, 어, 색상환 정도로, 어, 음, 요렇게 한 그 물감 이름과는 좀 다르게 이제 색 이름 같은 걸로 여러분하고 같이 요거를 오늘은, 어, 해보려고 해요. 색 이름이 거기 다 이제 그 뭐 아까 말씀드렸던 뭐 cobalt blue, 뭐 peacock blue, 뭐, 뭐, 어, 이런 식으로 이름이 다 이제 써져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어, 그래서 여러분하고는 뭐 주황, 뭐 귤색, 빨강, 뭐, 뭐, 어, 그 자주, 뭐 이런 식으로, 어, 그런 식의 걸로 오늘 작업을 <clears throat> 왜 이러지? 음. 자, 여러분이 가지고 있을 법한 수채 물감으로 한번, 어, 칠해 보겠다. 이렇게. 자, 이제 색을 먼저 이제 칠할 어떤 계획을 좀 말씀드리려고 해요. 자, 첫 번째로는 먼저 이제 캐릭터들보다는 이제 배경색을 먼저 칠할 거예요. 왜냐면은 이제 캐릭터를 먼저 칠하다 보면은 생각보다 그 전체의 균형이 깨지기가 쉬워요. 어, 그리고, 어, 물감이라는 게 아주 이제 정확히 칠해진 붓을 통해서 이제 칠해지다 보니까 정확하게 칠해지는 게 아니다 보니까 주변으로 약간 이제 색이 더 이제 번지거나 들어갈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배경부터 칠하면은 좀 이제 뭐, 어, 인물을 좀, 음, 들어가더라도 나중에 이제 캐릭터나 다른 이제 강한 색으로 그거를, 음, 덮어버릴 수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제 실수를 좀 더 감추거나, 어, 그렇게 해서 이제 결과물로 상당히 그 깔끔하게, 음, 완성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다고 보실 수 있어요. 두 번째로는 이제 캐릭터들을 칠할 건데, 음, 같은 캐릭터, 같은 색상들은 한꺼번에 이제 물감을 좀 더 만들어서 이제 몰아서 칠할 거예요. 어, 물감을 뭐 두 번, 세 번 만들 필요가 없잖아요. 그죠? 어, 그리고 약간의 이제 인물, 캐릭터의 명암 표현을 조금 이제 입체감이라든지 이제 생동감을 위해서 해줄 거고요. 이제 세 번째로는 이제 이미지 배경이라는 개념이 좀 있는데, 이제 배경이 뭐 나무, 풀, 뭐 건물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가 어떻게 보면 익숙하게 알고 있는, 어, 자연 색깔이 있는 뭐 이런 그 배경 외에 어떤 그 감정을, 어, 반영하는 그런 배경들. 그러니까 사실은 거기에는 색만 있거나 어떤 뭐 무늬가 있거나 뭐 이런 식으로 아무튼 뭐, 어, 자세한 거는 어, 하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고, 이제 뭐, 어, 너무 갑작스럽죠? 어, <laughs> 그래도 한번 칠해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선생님이 이제 먼저 그 칠하는 색상 그 영상을 찍은 건데요. 이제 이 배속으로, 어, 이 점 오 배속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무튼 이렇게 이제 배경색을 먼저, 음, 칠할 겁니다. 어, 이렇게, 음, 인물 주변에는, 캐릭터 주변에는 그렇게 꼼꼼하게 들어가지 않는다고 말씀드렸죠. 어, 그리고 이런 식으로 이제 다른 색상들을 이제 물기가 있을 때 좀 이 번지는 효과까지 어느 정도 이제 계산해서, 어, 칠하곤 해요. 어, 그래서 이런 식으로 나무, 음, 풀, 요렇게 벤치 끄트머리, 어, 요런 정도, 요런 정도를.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조금 더 이제 하시다 보면은 요게 이제 마르는 속도까지 어느 정도 이제 생각을 하시거든요. 음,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마르기 전에 색을 칠해버리면은 번지겠죠, 당연히. 음, 그래서, 어, 그 시간을 어느 정도 이제 뭐, 어, 어느 정도는 이게 칠했다, 이런 것들을 생각하면서 다른 것들을 먼저 고개 마를 동안에 이제 건드리고 다시 오는 거죠. 어, 어느 정도 하고 나서. 그리고 바로 이제 뭐 같은 이제 자연물 배경이니까 그 밑에 컷도 바로 이런 식으로 칠해 줄 거예요. 음, 그래서 중간에 조금 더 진한 색상으로, 처음에 밝은 색상, 그 다음에 진한 색상, 음, 그런 식으로 조금 밑색을 이렇게 넣어주고요. 저쪽 이제 풀밭이 있는 그런 쪽은 또 그 색깔을 그런 식으로, 음, 나무, 당연히 뭐 이렇게 여러분 뭐 아시고 녹색, 음, 풀색, 뭐 이런 초록, 뭐 이런 정도를, 음, 활용해서 이제, 근데 이제 요게 이제 빛을 생각해 가지고 이제 그림자를 만들어 주신다고 생각하면 돼요. 어느 정도 이제 나무도 볼륨감이 좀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음, 그래서 여러분이 요런 거를 뭐, 뭐, 뭐 기교적이란 거 할 수도 있겠지만은 한번 그런 식으로 시도를 같이 해보다 보면 뭐 별거 없어. 늘 말하지만은, 음, 그렇게 자, 두 번째 컷까지 이제 밑색을, 배경색을 어, 넣으신 거라고 보고, 왜 갑자기 세 번째를 안 하냐? 이제 세 번째가 바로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이미지 컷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배경이 이제 나무나 뭐 이런 것들이 없죠, 거기는. 어, 그래서 어, 뭔가 이 캐릭터들의 어, 느낌을, 그 감정 표현 같은 거를. 그리고 이제 네 번째 컷으로 바로 넘어갔는데요. 지금 중간에 이제 하늘을 칠하다가 중간에 이제 캐릭터 옆에를 살짝 띄운 거는 이제 구름 표현이죠. 음, 약간은 좀, 어, 그죠? 그게 이런 식으로 하늘에 구름이 떠 있는 것처럼 그런 표현을 원근을 어, 활용하기 위해서 그런 거를 그리셨, 그렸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바닥은 이제 색깔이 같은 거니까. 그리고 이제 뭐 우리가 라인을 잡진 않았지만은 저 뒤에 원경, 먼 경치로서의 산이 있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붓으로 좀 잡아준 거고요. 뭐 남, 남, 나머지 이제 뭐, 음, 그런 나무들이라든지 이런 것들도 음, 작업을 조금씩, 음, 기본 색상이니까. 음, 그리고 나서는 뭐 당연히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뭐 하겠어? 이제 어, 캐릭터를 칠하는 거죠. 어, 뭐 별거 있겠어. 자, 그래서 캐릭터를 칠하는데 이것도 어느 정도 이제 그 빛 방향으로 이제 지금 약간 좌측 위로 빛을 설정을 어느 정도 한 거죠. 음, 그래서 이런 식으로 동그랗게 동그라미를 어, 바로 이제 세모를 칠하지 않고 어, 또 말씀드린 대로 요렇게 그 밑에 거를 한꺼번에, 어, 밑색은 <clears throat> 가급적이면 이제 한꺼번에 칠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지금이 아침이라서 <laughs> 목이 좀 잠기네요. <laughs> 음, 그리고 자, 요런 식으로 밑에 야, 이게 뭐 붓, 붓 끝이 지금 잘 나오진 않는데요. 아무튼 여기 밑에 이제 캐릭터 색상을 칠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뭐 해준 거냐면 좀 더 이제 어, 강, 강청이나 감청, 감청색 뭐 이렇게 부르는 파랑색 뭐 이런 남색 같은 거를 좀 더 찍어가지고 이렇게 세부적으로 들어갈 만한 게 너무 비어 보이, 요런데 작은 곳이 좀 비어 보이면 좀 그렇잖아요. 그래서 깔끔하게 이제 요런 식으로 그런 것들을 볼륨감을 조금 이제 동그라미니까, 음, 볼륨감을 만들어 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이게 뭐 도형 친구들은 사실은 이제 교실에 다른 학생들을 위해서 처음에 이제 구상을 했던 건데 여러분하고 같이 음, 해볼 수 있어서 뭐 좋은 것 같습니다. 음, 나름 뭐 이런 게 이게 그 어떻게 보면 결과물을 빨리 얻기, 얻고 내가 과연 이거를 한번 해볼 수 있나 이런 생각들을 하시는데 음, 도형말, 동형, 도형만큼 여러분이 이제 또 쉽게 접근하실 수 있는 게, 음, 뭐 여러분 무시해서 그러는 건 아니야, 절대로. 그러니까 요렇게 완성을 해본다는 게 상당히 좀 중요하다, 그 말씀을 드리고 싶어서 그래요. 음. 그래서 세부적인 어떤 비어있는 부분이 있는 거는 별로 보기 좋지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팔, 다리, 발 뭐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나서는 뭐겠죠? 음, 당연히 이제 삼각형을 음, 칠하는 순서가 될 거고, 물감을 이렇게 개고 있고요. 이건 삼각형은 아마 이제 빨강색, 다홍색 뭐 이런 거를 활용해서 일단은 너무 이제 진하게 칠하진 않고요. 이런 식으로 밑색을 이제 빛 방향은 이제 요 동그라미랑 같은 빛을 어, 영향을 받는 것처럼 이제 그렇게 연출하려고 해요. 음, 뭐 이게 뭐 이걸 연출 뭐 이렇게 말씀드리기는 그렇지만 뭐 채색을 음, 이런 것도 어떤 판단의 영역에 있는 거는 모두 다 뭐 연출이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음. 그래서 요렇게 자, 밑에도 열심히 그리고 있는데 조금 그 포커스를 제가 좀 잘 못 맞췄네요. 자, 밑으로 색상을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올려가면서 이렇게 어, 칠하고 있어요. 사실 뭐 밑에 이렇게 싹싹 칠하고 있습니다, 지금. 음, 어, 제가 왜 이걸 몰랐을까요? 자, 빨리빨리. 음, 배속이지 뭐 이게 <laughs> 이렇게 빨리 칠할 수는 없고요. 음, 이렇게 해서 자, 이제 빨간색도 이제 밑색들을 거의 이제 칠한 거예요. 음, 이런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뭘 할까요? 음, 한 톤을 더 좀 들어가 줄 수도 있고요. 음, 그쵸? 이런 식으로 이렇게 명암을, 음, 명암 표현을, 이렇게 어두운 표현 같은 것들을 조금, 이거는 이제 약간 갈색 쪽, 이제 브라운 계열을 섞어 가지고 약간은 좀 더 그 볼륨감을 좀 더 살려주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색상을 이제 붉은색 조가 아니더라도 같은 계열 색상들을 활용해서 요렇게 좀 어두움을 만들어 주시면은 음, 훨씬 더 좀. 근데 이제 중간을 이게 완전히 마른 상태가 아니기 때문에 중간을 살짝 이렇게 터치를 해주시면은 기존에 있던 그 밑색과 이것이 이제 잘 좀 어우러지는, 어, 그런 효과가 되겠죠. 자, 그래서 이제 빨간색도, 빨간 이 삼각형도 그런 식으로 작업을 했고요. 음, 뭐 삼각형이 다 됐으면 뭐 당연히 그죠? 음, 이것도 좀 밑에를 지금 작업하고 있는데, 어, 오케이, 그쵸? 이런 식으로 빠진 곳들을 이렇게 채워주시면은 이게 이제 사실 만화나 웹툰도 이제 어, 저도 옛날에 그렇게 생각하지는 못했는데 사실 이게 좀 꼼꼼함의 장르거든요. 음, 꼭 이제 실력도 여기서는 상당히 이제 기본적인 어떤 실력도 중요하지만은 이제 빠뜨리지 않고 꼼꼼하게 깔끔하게 하는 것도 이제 실력으로, 왜냐하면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그 깔끔했을 때 처음에 인상이, 그죠? 우리가 첫인상이 되게 뭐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어, 깔끔하게 처리를 해주시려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건 뭐냐면은 이제, 어, 당연히 이제 그림자 정도를 넣어주는 거예요. 뭐냐면 이게 이제 이 차원적인, 어, 작업을 하지만 우리가 삼 차원의 느낌을 조금 더 주면은 이제 생동감이 좀 더 이제 부피감, 어떤 생동감 뭐 이런 것들이 생기거든요. 음. 뭐 실제 하지 않지, 만화가 뭐 실제 하는 건 아니잖아. 실제 하지는 않지만은 그런 어떤 캐릭터들이 어떤 생명력, 그 활동성 뭐 이런 것들을, 음, 줌으로써 아, 이게 뭔가, 어, 우리의 현실이나 그 생생함 같은 걸 조금이라도 줄여. 그림자 하나 넣으면서 별 얘기를 다 해. 하여튼간에, 그지? 음. <laughs> 자, 아무튼 그림자 작업을, 자, 그 다음에 뭐겠어요? 이제 드디어 이제 뭐 대단한 건 아닙니다만, 음. 이미지, 음, 컷, 이미지 배경이라고 하는 작업을 해볼 텐데요. 여기서는 이제 이 그 어떤 삼각형의 그 분노와 뭐 이런 것들을 조금 표현해야겠죠. 음, 그래서 일단은 베이스로 저는 요렇게, 음, 노란색 빛을 골랐어요. 노란색 상을 골라가지고 요렇게, 왜 노란색을 골랐느냐면은 사실은 노란색 자체로 이거를 표현하려는 게 아니라 어, 요 바깥을 요런 식으로 주황 색깔 정도로 조금 더 마르기 전에, 음, 이렇게 한 다음에 요게 포인트인데, 이제 다홍이나 빨강색 같은 거를 조금 섞어 가지고 요게 마르기 전에 이렇게 점을 찍어 버릴 거예요. 음, 뭐냐 이게, 어, 어떤 파편 같은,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이런 어떤 임시 배경은 다양한 어떤 아이디어나 좀 그 패턴들이 좀 있어요. 어느 정도. 근데 그런 것들은 뭐, 어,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뭐 아는 게 뭐 나쁜 건 아니지 않니? 뭐 이것저것, 어, 해보면서 경험으로. 그리고 이제 이렇게 뻥 차는 요것도 이제 뭐 관습적인 만화 표현이긴 한데, 요렇게 끄트머리를 조금 진하게 다듬어서, 어, 뭔가, 어, 심각하게 얻어맞은 것처럼 표현을 좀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 이제 배경들이 저쪽 뒤에 이제, 야, 왜 선이 하나 빠졌니? 아무튼 뭐, 어, 이해해 주세요.
자, 아무튼 거기에 보라색 지붕으로, 음, 조금 튀긴 하지만, 음, 그래서 이렇게 아무튼 뭐 다양한 색상을 한번 활용해서, 어, 완성을 해보려고 합니다. 거의 이제 뭐 왔는데요. 이제 아직도 조금 부족한 거는 조금 이제 깊이감이라든지 완성도 면에서는 조금 아직 덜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뭐를 해줄 거냐면 이제 캐릭터들의, 음, 입, 음, 뭔가 이렇게 그 입속이 조금 이렇게 어둡고 혀 뭐 이런 것들을 잘 해주면 그게 또 이제 캐릭터들이 어 뭔가 좀 더, 그죠? 어 뭔가 뭐 <laughs> 음, 음, 입체감이 생긴다고. 뭐 별거 있겠어. 음, 그래서 요런 이렇게 윗니가 이제 살아 있으면 이렇게 약간 있으면은 어, 이렇게 입을 벌리고 말을 한 것처럼 보이거든요. 우리가 이렇게 보시면 이제 해부학적으로는 아 이렇게 벌리면 이 윗니가 좀 제가 이상합니다만은 아 하면은 이 아랫니가 이게 턱 밑으로 빠져서 안 보여요. 그리고 윗니가 이렇게 아 여기 가면을 써서 제가 잘 안 보입니다만은 윗니가 이렇게 남아 있는 형식으로 그렇게 그려져야 음, 좀 더 입을 이렇게 딱 벌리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거든요. 그리고 이제 뭐 블랙을 좀 찾아준다고 그런 식의 말을 하는데, 어, 화면이 이제 좀 떠 있는 것 같은 느낌 드니까 이제 바깥에, 음, 바깥 분야니까 요 캐릭터나 요런 친구들한테 요거를 좀 더 집중시킬 수 있는, 음, 바깥 부분들을 조금 더 어둡게 처리를 해주려고 하죠. 여러분 수채 중에 이제 블랙을 그냥 쓰셔도 되고요. 지금 여기 쓰는 거는 이제 뭐 반다이크 브라운이라고 하는 브라운 색상과 그 코발트 블루, 아, 울트라마린 블루라고 하는 이게 블루 색상과 그 브라운 색상을 섞으면은 요런 식으로 어두운 그, 어, 검정인데, 어, 조금 더 좀 은은한 느낌을 낼 수가 있거든요. 아무튼 블랙도 섞어서 쓸 수 있다. 뭐 그런 정도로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음, 나무 같은 거, 그죠? 그러니까 요런 거를 왜 하냐, 이제 제 그 가운데 있는 애들의 포커스를 조금 더 이제 잡아주려고 하는 거죠. 예, 예, 주위가 어두우면은 이제 그 오히려 가운데 쪽이 이제 더 주목하게 된다. 뭐 그런 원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그 전에 전체적으로 좀, 어, 해보고 나면은 이제 허여멀건한 것보다는, 어, 좀 더 완성에 가깝게 좀 더 간다고 생각해요. 이제 뭐, 뭐가 빠졌는지 한번 좀 점검을 해보고 있는 상태였어요. 음, 그쵸. 이렇게 이제 어떤 감정 표현 같은 거, 캐릭터들의 음, 감정 표현 같은 거. 눈이 지금 뭐 헷가닥했어. 삼각형이, 그죠? 너 이씨, 이제 죽었어. 너는 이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앉아 있고, 그죠? 자, 이런 식으로 해주시고, 음, 여기도 입을 할까 말까 했는데 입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어, 입을 저 안쪽을 좀 해서 이것도 좀 너무 어, 비슷하죠? 그래서 어두움을 안쪽에다가 좀 넣어주는 게 좋을 것 같아 가지고 이런 식으로 어, 뭐 별로 이 차원 이게 뭐 삼 차원은 쓰리디로 뭐 만들어야 되는 건 아니잖아. 어느 정도 볼륨감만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작업을 거의 마무리가 된 것 같고요. 음, 한번 점검을 다시 한번 음, 해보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바닥이 아무래도 좀 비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뭔가 이렇게 움푹 비가 와서 움푹 들어갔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요렇게 어, 하는 것으로 전체적인 밀도를 조금 더 맞춰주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되겠어요. 자, <laughs> 별거 없죠? 자, 여러분이 이제 그 해보시면 또 될 것 같고요. <clears throat> 음, 자, 음, 그 다음에는 어, 요거를 갖다가 한 컷씩 이제 사진으로 찍으셔가지고 일종의 이제 뭐 요즘에는 뭐 그런 커튼 뭐 이런 이, 뭐 툰만 붙이면 다 만화인 걸로 <laughs> 어, 생각하는 게 우리 만화, 우리 만화 이제 좀 어, 관습이 돼버렸는데요. 아무튼 이제 그런 식으로 그림을 이제 뭐 페이스북에도 올리시는 분들도 꽤 있는 것 같아요. 뭐 다양하게 그런 식으로 뭐 에스엔에스를 활용하는 것도 좋겠죠. 자, 이번 시간에는 좀 이제 급하기는 했지만은 네컷 만화 우리가 어, 했던 거를 칼라까지 완성하는 부분은 그러니까 수채화를 좀 일찍 건드려 보고 싶었어요. 음, 그래서 여러분도 간단하게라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 제가 여기 이제 밑에 이제 샘플로도 작업을 더 했던 거를 올 첨부를 해 드릴 테니까요. 보시고 한번 어, 시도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이 뭐 그리시는 게 좀 뭐, 어, 미숙한다고 하더라도 어, 뭔가 글씨를 쓰고 이렇게 직접 칸을 만들고 하는 그런 것들을 한번 시도해 보시라고 하는 거니까 너무 처음부터 뭐 대단한 걸 뭐 하고 싶다 이런, 어, 그런 생각을 뭐 너무 이제 자존감이 상실되실까요? 그런 건 아니라고 생각하고, 우리가 이제, 음, 말씀드렸지만 우리한테 이제 그 자유롭게 좀 편안하게, 어, 실수하거나 실패할 수 있는 <clears throat> 기회를 줘야 된다는 거. 어, 그렇다고 뭐 일부러 망쳐야지 뭐 이렇게 하라는 건 아니야. 근데 이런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이 한 단계씩 이제 성장을 하실 수 있어요. 어, 음, 분명합니다. 자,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야말로, 어, 장면의 여러 가지 종류에 대해서, 어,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어, 갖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안녕!